아이고.
아니야, 아니야. 일로 들어가.
아이고.
아. 네. 아, 저 왜 이렇게 오늘 이상하게 뭐 한 거죠?
오늘 시폰이 원래 잘하시는데 오늘은 잘 안 활약 못하시네.
아, 예. 아, 예. 내일은 어떻게 스케줄이?
아, 토요일은 이제 두부랑 케이크 같은 거 만들어요.
네. 아, 그러시구나.
근데 그 금방 하니까
네, 네.
오늘은 집사님하고 성경 공부하고요.
아, 네.
많이 많이 변화되신 것 같아요.
어.
감사합니다.
아빠와 아들! 아빠와 아들!
와.
어이. 역전! 아, 까비.
와.
어이, 아.
천안분, 목사, 천안 목사님 교회는 편안하시죠?
네네네. 저희 주일날 올라오시고,
네.
근데 거기가 이제 또 상가를 한번 또 누가 이렇게 섬기신다고 그래가지고 또 한번 옮겼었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, 천안에. 그러니까요. 천안에서도 예배 드리신다면서요.
네네네. 근데 두 번째 옮긴 데는 아산 쪽 가까운가 그래요.
아, 아산 쪽에.
그래서 거기서 오전에 하고 이제 아이 드디어.
세상에.
그래서 이제 그냥 제가 그냥 제 가족이자 또 성도로 보기에는 천안에 그렇게 이제 인도하심이 있으면 오후에 이렇게 여기 이제 그만 와도 되지 않을까, 올해까지지 않을까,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공간을 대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 이제 이동이 많으니까 이제 교회 예배를 오전 오후를 거기서 하는 게 낫지.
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
지금 여기 올라오시는 이유는 사실 거기에 오전에 하시는 분, 네. 그러니까 애기들이 많은 성도들이다 보니까 오전에 예배 잘 못하니까 오후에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.
와.
그래서 거기서 방송을 하는 거거든요.
대접 많이 주시네. 저도 42번 대접도 많이.
헐,
사이즈, 사이즈.
얼, 깨끗한.
오늘 전체적으로 다시 안 좋으신 것 같아요.
네네. 이번 한 주 너무 덥고 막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목사님, 근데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외부에서 하시죠? 한 3번 하시죠?
뭐, 어떤 거요?
농구하시는 거.
저요?
네.
아니요, 요즘 더워가지고 한 번 하고 갔다가 몇 주마다 하고 있어요.
아, 나눠서 하시는 거구나.
나 저번에 한번 나갔다가 죽을 뻔했어요, 뭐. 진짜 이렇게 머리가 띵해가지고 막.
아,
못하겠더라고요. 사이즈, 사이즈, 아이고.
오픈! 아,
힘대 힘이다.
저번에 54세.
누가요? 42번?
예.
와.
되게 몸 관리 되게 잘하시죠.
근데 체형 자체가 좋으신 것 같아요.
예.
저분이랑 비슷해. 저 일주일에 시작해서 저는
그쵸. 아파요.
17번이라.
들어갔!
근데 운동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어이! 나이스!
아, 오늘 너무 힘드네, 이제 뭐.
맞아요.
아이고! 까비, 까비! 좋았는데.
사이즈, 사이즈, 사이즈. 아이고. 다, 다 안 다 안 가.
얘도 바빠 죽어요, 막. 아, 예! 다리 안 좋죠, 지금.
완전히 다쳐요.
그거, 이런 거 해야 되겠어요, 진짜.
그러니까.
아, 나 오늘 이거 해서 안 되는 걸 수도 있어.
<laughs>
나,
이게 올라가려고 그러면 이렇게 좀 잡는 거 아니에요? 발목에서 좀?
아, 뺄까요? <laughs>
아니, 그럴 수 있어요. 너무, 저도 이게 너무 쪼이면은 잘 점프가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익숙하면 괜찮은데 안 익숙하면 그렇더라고요.
네.
다들 순간 돌아지 과열 되고 있어요.
개판이네. 네.
<laughs> 슛이 안 나와.
45초!
과열 되고. 좋아, 좋아, 좋아.
빨, 빨, 빨.
들고 다녀도 안 문제가.
Shot clock, game clock. 네.
들어왔다.
와!
맞죠?
오이씨. 왜 다들 기대하고. <laughs> 지금 3점 올라간 거예요, 제가?
모르지 나는.
모르죠. <laughs>
아, 첼시는 확실히 강해.
아, 뭐.
올라간 거야? 38.
네네.
화이트 블랙! 코트 체인지! 예, black ball!